성공 매매를 위한 최고의 선택, 원스초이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매매는 결국 타이밍이다 라는 주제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최고의 매매 타이밍은 언제일까요? 많은 트레이더가 각자의 방법에 의해서 최고의 매매 타이밍을 여러 가지 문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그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문장의 공통점을 모아서 그것을 요약해서 딱 한마디로 정리해 본다면 최고의 매매 타이밍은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최고의 매매 타이밍은 바로 강력한 파동들이 중첩될 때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유튜브 영상은 매매는 결국 타이밍이다 라는 주제로 최고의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파동이 중첩될 때 실제 차트 예시들을 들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고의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인 캔들 파동과 스토캐스틱 파동이 중첩될 때를 노려라 라는 주제로 공개해 보겠습니다. 파동이 중첩될 때가 가장 좋은 매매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요. 그럼 아무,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파동이 중첩되는 타이밍을 매매 타이밍으로 잡아도 됩니까? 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파동이 중첩될 때 매매 타이밍을 잡는 첫 번째는 주지표인 가격의 움직임, 즉 캔들 파동이 반드시 포함되는 중첩 파동이 나타날 때 매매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가격이 기준이 돼야 된다. 이 부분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캔들 파동은 반대이고 거래량과 스토캐스틱 대소파동 그리고 다른 보조지표 수십 개가 캔들 파동과 반대로 중첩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중첩되는 타이밍보다는 주지표인 가격의 움직임, 즉 캔들 파동과 같은 방향으로 다른 보조지표 파동이 중첩될 때 이때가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훨씬 더 매매 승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한 가지 예시로 전환형 더블확다 중첩 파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잠깐 제 소개를 했습니다만 이십 년 넘게 매매를 해왔고 수많은 시장 상황들을 많이 경험해 봤습니다만 차트에 전환형 더블확다 중첩 파동이 나오면 일단 긴장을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가장 강력한 전환형 중첩 파동이기 때문입니다.
네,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더블 확다 중첩 파동이 뭐냐면 수업을 위해 제가 만든 용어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더블 확다라는 의미는 더블 확장파 뒤에 나오는 divergence라는 의미입니다. 줄여서 더블 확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divergence는 캔들 파동과 스토캐스틱 파동이 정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파동이 방향을 바꿀 때, 즉 상승 파동이 하락 파동의 방향으로 바뀔 때, 전환될 때 자주 나온다고 해서 divergence를 전환 파동이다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리고 더블 확장 파동은 파동이 한 번 커지고 연속해서 한 번 더 커지는, 즉 두 번 연속해서 커지는 파동을 의미합니다. 차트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서 한 번 커졌고 확장 파동이죠. 한 번 더 연속해서 커지는, 여기가 이제 더블 확장 파동이죠. 어, 이런 형태의 파동을 더블 확장 파동이다 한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확장 파동은 어, 그 전환할 때 나오는 파동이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인데요. 제가 주목해서 보는 파동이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입니다. 이렇게 쭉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 에, 파동이 점점 커지는, 역으로 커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이것이 바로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입니다. 시장이 계속 하락하고 있을 때 일단은 파동이 커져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전환형 상승 더블 확장 파동이 나와야 비로소 하락하던 시장의 흐름이 상승으로 전환될 최소한의 준비가 됐다, 이렇게 보기 때문입니다. 물론 상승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이 나왔다고 해서 상승으로 모두 전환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락하던 시장이 상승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도 나오지 않고 상승으로 전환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즉 상승으로 방향을 바꾸기 위한 길목과 같은 의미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하락하면 와 싸다 라고 덥석 매수하지 말고 일단은 파동이 커져야 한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던 것입니다. 일단은 파동이 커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말이죠. 즉 상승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이 보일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전환형 상승 더블 확장 파동까지는 이제 이해가 되신 걸로 알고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승 더블 확장 파동 뒤에 나온 상승 divergence가 바로 더블 확다입니다. 즉 여기서 확장 파동, 더블 확장 파동이 나온 뒤에 여기서 어, 어, divergence가 나오고 있죠. 상승 divergence가 나오고 있죠. 즉 스토캐스틱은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데 캔들 파동은 저점이 내려갔었죠. 그래서 이제 이게 바로 이 신호가 바로 어, 전환형 더블 확다, 더블 확다 신호입니다. 다이버전스에 다 신호가 나오게 찍혔는데, 표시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더블 확장 파동 뒤에 나오는 다이버전스다 해서 더블 확다 이렇게 부르고 있다. 이 부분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더블 확다 중에서도 이제 중첩된다는 의미는 뭐냐면 캔들 파동도 여러분 보시면 스토캐스틱 파동과 캔들 파동 동시에 보셔야 되는데요. 캔들 파동도 점점 파동이 커지고 있죠. 그러다가 저점이 더 붕괴되고 그리고 나온 상승 다이버전스입니다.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했다가 상승할 때 나오는 전형적인 강력한 전환 파동의 모습입니다. 예, 중요한 파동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한 가지 여기서 여러분께 꼭 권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과거 차트를 모두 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 차트를 접속하셔서 한번 띄워놓고요. 더블 확다, 중첩 파동만 한번 주의 깊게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자주 나온 파동은 아닙니다. 굉장히 에, 빈도가 적지만 강력한 파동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시장의 흐름이 더블 확다 중첩 파동이 나온 뒤에 에, 바뀌고 있다. 그 타이밍을 전후해서 어, 바뀌는 터닝 포인트 같은 의미가 있는 그런 파동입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신호가 나온 코스피 이백 선물 일봉 차트를 보더라도 전환형 더블 확장 파동이 확다 중첩 파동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보시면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상승으로 바뀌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주는 하락 방향으로 나온 전환형 더블 확다 중첩 파동에 대해서 한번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매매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입니다. 모의매매로 선물옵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옵션 매매는 시간가치 하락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끝날 수 있는 짧은 파동에서 중첩되는 타이밍에서만 짧게 이렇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청산하고자 하는 목표 가격은 차트 오른쪽 상단에 적어놨습니다. 삼백이십삼 점 칠오 포인트입니다. 네, 코스피 이백 선물 가격이 삼백이십삼 점 칠오 부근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선물과 옵션 모두 수익 청산했습니다. 이제까지 총 매매 수익은 천팔백육십삼만 천칠백구십 원입니다.
네, 현재 팔월 오일 아침입니다. 어제 팔월 사일 목요일이죠. 카카오가 많이 상승해서 칠 퍼센트 이상 수익 청산했기 때문에 간단하게나마 올립니다. 어, 계속 저점에서 매수한 물량을 반등할 때 사고팔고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상당히 많이 낮췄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상, 상승했을 때 수익 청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참 편하게 주식 매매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적당하게 사고팔고 하는 그런 것이라고 봅니다. 이제 삼성전자 그리고 남선알미늄, LG디스플레이 등 세 종목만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반드시 모두 수익 청산하고 선물 옵션으로 이동해서 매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